삼성 다이어 탑텐 1위 김민교 마지막 승부 김민교 골든컵 수상입니다 전주만 들어도 가슴이 뛰는 이 노래 <목소리> 그러나 절정의 인기를 누리던 그는 돌연 모습을 감췄습니다. 짝스럽게 날아든 위암 투병 소식. 청천 병력과 같은 위암 선고는 그의 삶을 바꿔놨습니다. 과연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그의 소식이 궁금해지던 그때. 특정 세상으로 놀라운 이야기가 들려왔습니다. 김민교를 만날 수 있다는 이곳은 고속도로 휴게소. 그런데 북적이는 인파 사이로 익숙한 멜로디가 들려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머무는 곳엔 혼신을 다해 노래하는 가수 김민교가 있습니다. 한때 많은 이들의 가슴을 설레게 했던 그 노래. 마지막 승부, 긴 공백기. 과연 그는 무엇을 하고 있었던 것일까? 89년 거의 10년 가까이 미사리 카페, 그다음 나이트 클럽, 심지어는 그그 그 슈퍼마켓 거기서도 제그 그, 어? 맥주 박스 이게몇개 위에다 올려놓고 거기서 이제 노래 부르고 막 버크 살아야 되니까요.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새로운 노래 인생을 시작했다는 가수 김민교. 그의 마지막 승부가 지금 시작됩니다. 춘천 휴게소에서 다시 만난 김민교 화려한 의상을 입은 김민교 씨의 모습은 대중들이 알고 있던 이미지와는 사뭇 다른 느낌입니다. 어, 의상이 너무 트네. 상이 너무 요 <laughs> 눈에 띄는 의상을 입고 어디론가 향하는 민교 씨. 자 오늘도 멋지게 한번 해봅시다. 바로 고속도로 휴게소 공연을 준비하려는 건데요. 네, 전국에 지금 몇 개를 지금 하고 있는데 지나가다가 눈에 띄면 다 저희 공연을 하죠. 네. 흔쾌히 노래를 틀어주는 사장님. 사람들 앞으로 자신 있게 등장하는데요 그런데 어찌 반응이 영 뜨뜻미지근합니다 신나게 노래하고 춤추는 두 남자를 그냥 지나치는 사람들 김민교 씨 옆에서 함께 춤을 추는 이의 얼굴이 퍽 낯익습니다. 바로 트로트 가수 이병철 씨. 어, 열심히 어, 살고 있었던 가수 이병철인데요. 요즘은 마지막 승부의 김민교와 함께 어, 함께 원 플러스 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꿋꿋이 노래를 이어나가 보지만 마치 투명 인간이 된 것처럼 반응은 냉랭하기만 합니다. <목소리도 못하는 세상> 오늘 따라 이상하네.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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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승부 김민교예요. 마지막, 마지막 승부 김민교. 다시 한번 해볼까? 더욱 열심히 시선을 끌어보는 두 사람. 하지만 역시나 호응은 없습니다. 휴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 저 혼자 하기에는 그, 그 선이 있어요. 그 한계가 좀 있는데 그 한계를 뛰어넘지가 그 쉬운 것 같으면 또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스타킹 입고 신고 이런 모습들을 사람들이 진짜 보면 어떻게 생각을 할까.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심상치 않은 기류가 흐릅니다. 심각하다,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뭔가... 좀 계획을 다시 잡든지 뭔가 생각을 다시 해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너뭐 이러다 금방 또 1년 그냥 간다. 그래도 형... 어. 이정도는이 정도면 잘한 거야. 그렇게 지금 사람들도 그렇게 좀 많이 의이지는좀안았지만 그래도 꼬마애들이나 어르신들이 많이 좀 호응해줬잖아. 가다가도 발걸음 멈추고 우리한 박수 쳐주고 응. 이렇게 기다려줘야 되는데 응? 그 꼬마애들이나 엄마들이 그냥 있으라그까 그러니까 있는 거고 그냥 우리가 누군지도 모르게 그냥 있는 거지. 우리가 그거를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된다니까. 지금 뭔가에서 뭔가 안, 마, 뭐가 안 되는가 거 어색하고 잘했으니까 그러니까. 괜찮아요. 야, 아, 지금 진짜. 뭐 초반이잖아요. 네, 초반이니까 우리가 오늘 딱 봤을 때좀 그 반성해야 될건 반성하고 뭐가 지금 뭐 지금 초반인데요. 뭐. 어느새 추적추적 비가 내리고 먼 길을 달려 어디론가 돌아온 두 남자. 됐쇼! 아 힘들다. 그런데 민교 씨와 병철 씨가 한 집에 함께 들어가는데요. 게다가 집 안으로 신발을 벗지도 않은 채 올라갑니다. 절실했죠. 네, 형이나 전화. 아, 여기서 막 진짜 마음이 떨어져 있으면은 른 생각이 나고 좀 해이해진 그런 느낌 이 있을까봐 형 우리 정, 정말 정말 지금은 어, 한눈 파지 말고 어, 이쪽으로 더 절실하게 우리 한번 해보자 그런 생각이 가장 컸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시작한 만큼 1분1초가 아까웠던 민교 씨. 단출한 살림살이로 합숙소를 꾸렸습니다. 호트을 해야 되겠다, 형도. 고된 일과를 마치고 이제야 한숨 돌리는 민교 씨. 참으로 길었던 하루. 노력한 만큼 결과가 따라주지 않아 실망스러운 건 민교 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씻고 나오자마자 형평철 씨의 기분부터 살피는 민교 씨왜 그래? 별로 기분 안 좋아? 응? 어? 잠깐 있어봐요. 응? 아이 그있어봐 쌓였던 오해를 풀기 위해 민교 씨가 자리를 마련합니다. 형, 잠깐 나와봐요. 예. 네. 다 나와서 좀 아유 그만 이렇게 좀 이렇게 어 심각해 계속 이제 이제 일이 많을 텐데 뭐어 뭐야 아니 좀 이렇게 뭐 한잔하면서 <laughs> 자 오늘 고생했어요 일단 먹고 어 우리가 정말 진짜 어? 열심히 하잖아 어? 그냥 이게 시간 남긴는것 같아 뭐, 아니 어떻게 뭐. 이렇게 결과가 이렇게 안 나오나 아니 결과야 뭐 지금 처음 시작인데 뭐 지금 벌써 어. 뭐, 어. 얼마냐는데 지금, 지금 뭐두달반 뭐 정도 두달 됐어 뭐 이렇게 사람들이 관심을 안가는 거는 응, 응. 어디에선가 문제가 있는 거야 시간 다 남기는 거고 이러다가 정말 아니 이러다가 60 넘어서 어떻게 할 거야 나 혼자 오가면 안된단 말이야. 그쵸. 거기서 조금 더 세게 너가 따라와 줘야 되는데 음. 이게 안 되는 것 같아. 그거는 네가 좀해내야 음. 내가 볼때는 지금보다 무리가 좋아지는데 음. 매일 매일하면서 기다릴 수가 없는 것 같아 형 나도 지금요 엄청 지금요 지금 뭐 분발하고 있는 거야. 어? <laughs> 내가 형형 형 원래 무슨 뭐 댄스 그런 가수도 아니잖아. 하지 아직, 아직까지는 좀 몸이 좀 그렇게 많이 안 따라주니까. 형형난 이거 볼래? 이거 봐. 발톱이 다 빠졌어. 이거 봐. 어? 그거 뭐야? 발톱이 다 빠졌어요. 어? 야 그럼 왜 흔들려. 그, 그 이쪽도 이거, 이거 봐. 어? 이거 야 시작하네. 그래 왜 얘기를 안 해. 이쪽은 더 와요, 이쪽은. 어? 이쪽, 이쪽은 더 해. 야 봐봐 얘기를 해야지 그러면은. 아유 뭘 얘기를 해. 그러니까 지금 형 이럴 때 형이랑 나 여기서 우리, 그 우리끼리 막 짜증 내면 더안 되니까. 어, 하여튼 지금 참고. 더 한번 해보자고 열심히. 어. 둘이 이렇게 합쳤을 때, 만약에 여기서 성공을 못하면 아마 민교도 힘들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 지금보다도, 그러니까 저하고 만나기 전부터도 더그 전으로 돌아가서도 더 힘들어질 거라고 보고, 저 또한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괜히 민교, 민교하고 함께 하면서 민교까지 더 힘들게 만든 거 아닌가, 막 이런 여러 가지가 좀 이렇게 하나가 돼가지고 좀 우랬죠. 다음 날 아침. 어제 고된 스케줄 때문인지 민교 씨와 병철 씨가 곤히 잠들어 있는데요. 단잠을 깨우는 알람 소리. 음. 신음을 내며 힘겹게 일어나는 민교 씨. 병철 씨 또한 일어나기 쉽지 않습니다. 민교 씨가 먼저 일어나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맨바닥에 웅크리고 앉는 민교 씨. 그런 거리에 왠지 모르게 허리가 쫙 펴지고. 몸을 뒤로 쭉 젖혀봅니다. 발을 위아래로 움직이며 복근 운동도 해줍니다. 춤을 추느라 뻐근해진 몸을 풀어주는 민교 씨만의 스트레칭이랍니다. 머리가 복잡할 때마다 합숙소 베란다로 나가 상쾌한 공기를 마신다는 민교 씨. 그럴 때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화려한 지난날 가수로서 탄탄대로만을 걸을 줄 알았던 그에게 시련은 너무 깊었습니다. 홍서범의 후배이자 밴드 옥슨 89의 보컬로 강변가요제에서 금상을 수상하며 이름을 알린 김민격. 운명처럼 다가온 노래 마지막 승부를 만나 꽃길만 걷게 될줄 알았지만 그의 인생은 생각만큼 순탄치 않았습니다. 뭐 김민교는 마지막 승부를 해가지고 어 연희동에다가 건물을 샀다 이런 소문이 그 당시에 있었어요. 근데 건물을 사긴 사긴 샀어요. 샀는데 제가 산게 아니고 사무실에서 건물을 샀어요. 금전적인 수입은 전혀 없었죠. 예, 그래서 한 10년 동안은, 그냥 마지막 승부 김민규가 아닌 그냥 생계형 가수. 예, 그래서, 어, 먹고 살기 너무 힘들어서 그렇게 좀 계속 공연만 했던 그런, 그런 생활을 했었어요. 방송은 전혀 안 하고. 예. 갑자기 병철 씨가 왼 상자와 나무 판자를 가져오는데요. 이걸로 대체 뭘 하려는가 봤더니 순식간에 탁자 하나가 만들어졌습니다. 곧바로 아침 식사 준비를 하는 병철 씨. 오늘은 시무룩한 민교 씨를 위해 병철 씨가 나섭니다. 이거 딱세개 남았네. 우리, 우리 냉장고에, 여기가. 우리가 지금 냉장고가 없어요. 바깥에서 일 많이 하고 막 너무 지쳐갖고 들어와요, 항상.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뭐를 뭐 이렇게 좀잘 차려놓고 먹을 수 있는 그런 힘도 없어, 사실은. 그러니까 가장 쉬운 것들 먹게, 스팸이나 뭐 이런 것들 좀 갖다 놓고 좀 먹고. 청소 다 했어? 아이, 짜릿했지. 왜 이것부터 넣어? 나이그로 <람이 람이> 아, 수프, 슈프, 수프도 내주고. 아. 형, 형, 라면이잖아. 응. 어? 그냥 아무래도 다 해도 다 맛있는 거야. 응. 그게 아니라, 수프를 먼저 물려내고, 수프가 응. 응. 먼저 들어가서, 어? 응. 그런 상태에서 거기 이 면이 들어가면 은 수프가 수프에 그거를 딱 빨아들여요. 면이. 티격태격 하는 사이 완성된 라면. 아침부터 라면으로 끼니를 때우지만 허기만큼 좋은 반찬은 없나 봅니다. 아 계란을 넣어야지 맛있는데. 네? 라면은 불이 불기, 불기 전에 먹으면 제일 맛있어. 응. 음. 네 음. 음. 내가 편해진 게 네가 오호나 절대 음감을 갖고 있으니까 그거 하나도 좋아. 어? 나는 살짝. 의미 이탈해도 음. 네가 가고 있으니까 그냥 따라가게 돼 내가 하면 또 제일 옆에서 또 이제 응? 그래. 잘 맞추잖아 응? 응. 너? 아입 맞추는 거 기가 막히게 잘 따라와 <laughs> 형이 편해? <laughs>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두 사람 이제는 없어서는안될 환상의 짝꿍입니다 며칠 후 무슨 일일까 민교 씨가 환자복을 입고 병상에 누웠습니다. 한동안 바쁜 스케줄로 건강을 소홀히 한 그에게 문제라도 생긴 것일까? 산소 들어가는 <목걸음> 거예요. 머리 한번 들어보시고. 94년도 제가 고등학교 3학년에. <laughs> <능 camar> <목걸음> 네. 응. 예. 이제 지금 많이 고르거든요. 응. 제 노래 중에 흑인는 안에 내게 꿈이 있잖아 뭐, 네 맞아 정기, 맞아 이런 내 전부를 거는 거야 수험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노래 그 다음에 좀 용기를 어, 주는 거래 어. 힘이 들면 어. 그대로 멈춰 음. 눈물 흘어도 좋아 아니, 이제 시작이야 어. 맘마을 네. 잊지 마 아. <laughs> 고3 때 공부하는데 <laughs> 뭐냐 그냥 우리가 테레비 볼 시간 별로 없잖아요 이제 길 다니다가 음악이 막 귀에 들어오면 아 그래 내, 내 삶이 이게 끝이 아닌 거야 막 그러면서 마지막 순부막 이러면서 그런 게 있었죠 그죠. 제 노래를 <laughs> 제 앞에서 이렇게 할 줄이야. <laughs> <laughs> 잘했어요 <laughs> 잘했어요 <laughs> 잘했어요 <laughs> 네, 기가 막혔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비... 제 노래의 힘으로 이렇게 사람들을 지, 진짜. 힐링이 되고 진짜 뭐 위안도 많이 삼고 큰 힘이 된다는 그 자체가 하, 그럴 때마다 가수를 잘했구나 <laughs> 반가운 팬과의 만남도 잠시 본격적인 검사가 시작됩니다 마취로 인해 잠에 빠져든 민교 씨. 오늘은 바로 위내시경 정기 검진이 있는 날입니다. 한때 방송가를 종횡무진하며 제2의 전성기를 기대하던 그에게 찾아온 갑작스런 시련. 아그 당시는 정말, 아 진짜 어떻게 나한테 이게 지금 이렇게 될수 있었을까 진짜 막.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때. 저희 와이프나 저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울고, 그 후부터는 이제 모든 활동을 다, 다 접었죠. 다 접고. 그리고 이제, 이제 이내 몸에만 많이 좀 계속 집중을 했습니다. 그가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었던 건 언제나 옆에서 지지해준 아내와 두 딸이 있어준 덕분입니다. 과연 검사 결과는 어떨까? 다소 긴장한 듯 보이는 민교 씨, 초조한 마음으로 결과를 기다립니다. 음. 위가 다른 사람보다 그 절제를 했기 때문에 음. 어 위가 좀 작아요. 예, 작아요. 음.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그 내시경으로 이제 반전해서 보신 거고, 대개 음. 병이 제일 많은 부위가 여기. 요 소장 쪽하고. 근데 네, 여기 좀뭐 있네요. 여기 헐었죠헐었죠 그러니까. 헐었죠. 네, 네, 네. 미란이라고, 이게 괴암은아니고 전막층이 좀금인 음. 거예요. 위암, 위, 위험인자 중에 하나가, 네. 예전에 이제 위암, 위, 절제술 한것 자체도 또, 이제 위암, 위험인자이기 때문에, 네. 검사하시고, 되도록이면 식생활 좀, 좀, 규칙적으로 좀 하시고, 네. 그 다음에 너무 자극적인 네, 네. 것, 음식을 좀 피하시고. 알겠습니다. 하셔야 될것검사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네, 네. 조심하겠습니다. 네. 어느덧 50대 중반, 더 이상 마음을 놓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민교 씨와 병철 씨가 서둘러 의상을 챙겨 어디론가 향합니다. 병원에서 돌아오자마자 또 다른 스케줄을 위해 집을 나서는 민교 씨. 역시나 도착한 곳은 휴게소입니다. 어허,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가수 김민겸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병철입니다. 오늘 네. 제가 우리 이병철 형하고 같이 네. 이렇게 로 활동하고 계세요. 그렇죠. 네. 최루화 무던 게스트입니다. 빨간색 긴 양말에 반바지까지 입고. 큰겨운 트로트를 부르기 시작하는 왕년의 록 가수 김민경. 자존심이나 그런 거는 전혀 생각도 안 했어요. 일단 일단 우리 와이프를 위해서, 우리 딸을 위해서 열심히 좀 하자 그래가지고 정말 열심히 했어요. 누가 어 이거 금액 이거밖에 안 되는데 좀 와서 좀좀 도와줄 수 있니? 갈게요. 그랬어요. 뭐 금액만 주면 다뭐 무지도 따지지도 않고 다 갔어요. 매니저도 없이 전국을 루비던 때에 비하면 지금 같이 휴게소에서 춤추고 노래하는 건 일도 아니랍니다. 어쩌면 지금이 두 남자의 마지막 승부일지도 모릅니다. 웬일인지 음향기기를 만지는 민교 씨. 노래 연습을 하려나 본데요. 가창력을 가늠하는 데는 역시 마지막 승부만한 곡이 없습니다. 처음부터 할 없는 거야 그 누구도 본적 없는 수백, 수천 번더더 불렀을 마지막 승부이건만. 굳이 연습하고 또 연습하는 이유가 뭘까? 돈을 벌라고 그 미사리 라이브 카페에서 정말 그 노래를 많이 했거든요. 최소 막세 근데 네 근데 다섯 군데막 하다 보면 잘, 네, 하루에요. 네, 하루에 이렇게 하다 보면 그것도 매일 하잖아요. 그럼 성대가 다못 쓰게 돼요. 그렇게 해가지고 목소리가 이제 좀 많이 달라지고 좀 두꺼워지고. 그래서 옛날 발성을 다시 지금, 지금 막 찾아가는 그런 연습을 하고 있어요. 가수에게 치명적인 성대 결절도 마다하지 않을 만큼 치열했던 시절입니다. 그날 밤먼 길을 달려 도착한 곳은 바로 음악 소리 가득한 부산의 한 행사 무대입니다. 눈에 띄는 하얀색 의상으로 갈아입은 민교 씨와 병철 씨 곧바로 대기실로 향합니다. 오자마자 역시 목부터 푸는 베테랑 가수 민교 씨. 하지만 조금 긴장한 듯합니다. 혹여나 실수할까? 안무도 다시 외워보는데요. 부담되는 건 병철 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객석을 가득 메운 관중들과 실력파 가수들이 총 출동하는 큰 행사이기 때문이죠. 때마침 민교 씨에게 걸려온 전화. 여보세요. 어 그래. 밥 먹었어. 김밥 먹고 차 안에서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밥 먹었어? 응. 사랑해 애들은? 사랑해 알았어 응. 응. 평상적으로, 평상시대로 그냥 하면 되니까 응. 큰 행사가 있을 때면 잊지 않고 응원해주는 아내 가족을 떠올리면 더 잘해내고 싶어집니다 드디어 다가온 민교씨와 병철씨의 순서 과연 두 사람은 만족스러운 무대를 완성시킬 수 있을까요? 잠깐의 시간도 허투루 쓰지 않고 안무를 복귀해 보는 민교 씨. 오랜만에 큰 무대인 만큼 완벽하게 해내고 싶습니다. 이번에는 흥겨운 트로트 무대를. 준비 아, 요즘 이분들이요, 종횡무진, 네. 뭐 바빠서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니다이철 네. 김민규로 구성된 루자스원과 이어서 트의 보약이죠, 진의 함께 만나보시죠. 오케이, 게 안녕하세요. 이제는 트로트 가수로 제 2의 전성기를 노리는 김민교. 그는 대중들에게 어떤 가수로 기억되고 싶을까요? 정말 저 가수는 열심히 사는 가수, 노래 잘하는 가수, 어, 이렇게 밝은 느낌의 에너지를 주는 가수. 아주 참 항상 밝은 가수, 어, 뭐 그런 가수로 이렇게 있고 싶습니다. 수 차례의 고난과 시련을 이겨내고. 또한 번의 기회를 찾기 위해 달려나가는 가수 김민교 그의 진정한 마지막 승부를 기다려 봅니다.